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민쿠입니다. 여기는 지금 제주도의 저희 아빠 집인데요. 제가 추석으로 저희 아빠 집에 왔는데 여기가 옥상이에요. 5층 옥상인데 여기 위에 저희 아빠가 인형 뽑기 장사를 하시거든요. 그래서 여기 위에는 짜라자 그냥 뭔가 여기는 야돈이고 여기는 니모, 여기에는 코끼리가 있네요. 저기에는 라이언과 이상한 포켓몬 대형 인형 아주 많죠. 저기 이거는 뭐라고 해야 되지? 그 핑크 색깔 포켓몬 있는데 푸린 말고 살짝 뚱뚱하게 생긴, 그리고 코알라, 파란색 코알라, 그리고 포켓몬 이름은 기억 안 난다. 얘 누구지? 뼈다귀 쓰네. 맞아요! 그리고 나무빼미, 그리고 이 남자애는 모르겠네요. 그리고 지방이, 얘 보노보노에 나오는 도토리. 아, 다람쥐. 얘는 이름 뭐지? 얘 주황색깔. 여기는 구데타마, 안쪽에는 도라에몽, 그리고 침낭추, 그리고 이상해 씨, 이상한 애, 미키마우스, 그리고 모찌 상어예요. 요게 그 모찌 상어가 아니라 그냥 상어예요. 오, 말랑말랑. 그리고 어떤 여자애가 있어요. 그리고 소리가 좀 시끄럽죠? 여기는 어피치랑 오백션이랑, 얘 이름은 뭐였지? 럭셔리 토끼, 새로 나온 럭셔리 토끼예요. 살짝 완전 많이 닮았죠? 보시면 눈에 뭐지? 점이 있어요. 눈 아래 점이 있어요. 근데 진짜 많죠? 이 정도면. 여기도 피규어가 몇 개 좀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사격 그거 준비물. 자, 이렇게 막, 내 얼굴 나왔나? 나 얼굴 나오면 안 되는데, 나 이제 얼굴 안 할 건데. 충격받아서 이제 얼굴 안 할 거야. 아, 여기 보따리에도 전부 다 인형이에요. 정말 많죠? 우리 아빠의 위력. 제가 방금 몰래 폴라포를 먹었는데 아빠한테 걸리면 죽일 것 같네요. 그리고 여기는 제가 울산에 가져갈 식빵, 모찌는 아니에요.
드르르뜨뜨. 아, 그래. 불 꺼야지. 에이씨, 불 안 껐어. 불을 꺼줄게요. 아, 지금 혼자 있어서 살짝 무섭네요. 뭐야? 그냥 놔두죠. 놔둬야겠네요.
저도 보내주세요.
여기는 화장실, 여기는 거실, 여기는 주방, 여기 안에는 세탁실이고 이건 냉장고, 여기는 현관, 그리고 여기는 아주 이쁘장한 거울.
기자를 성추행하는 모습 목격하셨죠?
내가요?
강제로 성추행을 했다는 정확한 증거가 여기 있습니다.
사진 한 판.
들어갈 겁니다. 왜 여검사가 새 집 짓는 거죠?
월세가 이사 날짜 잡히는 대로 바로 알려.
오빠! 여기는 곰돌진과 얘 이름 뭐지? 초파. 그래. 여기는 튜브 보조 배터리랑 라이언 보조 배터리. 여기는 손풍기. 여기는
상상도 못할 걸.
엄마가 지대로 한번 즐겨줘 봐.
피규어. 이거는 모르겠고, 여기는 안방, 여기도 안방. 여기는 그냥 쉬는 그런 테리아 같은 곳이에요. 자, 그럼 저희 아빠 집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꾹 안녕.